그냥 일반적인 새해 인사드립니다. 주빌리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인터넷 중계를 통해서 이 시간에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주빌리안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사무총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러 가지 변화 이렇게 시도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삼백 기도용사 회복운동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고, 이 헌금하는 그 방법을 바꾸면서 실무회의에서 그렇게 하면은 헌금이 좀 줄어들 것 같다. 그래서 뭐 새 예산에 아마 좀 헌금 수입 예산을 갖다 좀 적게 잡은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속으로 그렇게 하면 그 성숙한 주빌리안이 아니지, 더 늘어나야지, 그런 마음 이렇게 가졌는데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이렇게 그 각 주별로 이렇게 그 특색 있게 진행하기 위해서 목요일은, 아, 이제 첫 번째 목요일은 그 기도에 집중하고 설교가 없는데, 제가 조금 부담이 이 좀 덜, 어, 덜었어요. 어, 이 단일 초점 단일 효과라는 것이 있어요. 설, 설교나 글 쓸 때 이렇게, 에, 그 원칙 가운데 하나인데, 초점을 하나로 해야지 효과가 크다. 근데 그날 설교도 있고 또 정세와 기도도 있고 그래서 이게 뭐 초점을 둘로 만드는 게 아닌가. 그래서 사무총장님께 이 정세와 기도 순서 빼든지 아니면은 원고만 주보에 싣고 이렇게 나와서 하는 순서 그, 그건 하지 말자고 두어 번 말씀드렸는데 안 된다고 <laughs> 그렇게 해서 그 계속했는데, 제가 빨리 끝내려고 노력하는 거 이렇게 그 눈치채셨을 텐데, 이제는 그 좀 이렇게 제가 그런 부담 없이 이 순서를 맡게 됐는데, 그래서 사무총장님께 그러면 제가 좀 길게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그것도 안 된대요. 십 분만 하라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어, 그, 음, 거기 저, 어, 원고 보시기 바랍니다. 북한은 그 매년 그 새해 첫날 그 통치자가 그, 그 해의 그 통치 방향을 갖다 이렇게 발표합니다. 전에는 그걸 공동사설이라고 그랬어요. 노동신문을 비롯해서 이게 중요한 사설, 그 신문에 그, 그 사설 형식으로 발표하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 김정은이 직접 육성으로 발표를 합니다. 그게 신년사라고 하는데, 저는 그걸 그 해의 북한의 성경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거 하면은 뭐 각 그냥 평양을 비롯해서 각 그 지방별로 그걸 성취하기 위한, 달성하기 위한 대회 그냥 추운 겨울에 막 열심히 하고요. 노동신문 보면 그 저 일면 제일 위에다가 그거 이렇게 부분별로 이렇게 좀 큰 활자로 이렇게 싣고 뭐 그 일 년 내내 그 싣더라고요, 노동신문에. 예, 그래서 그, 그만큼 그 중요한데, 그 어, 올해 그 신년사에서 특별히 그 저기 주목 끄는 대목이 있습니다. 평창 올림픽에 대해서 언급한 건데 거기 소제목 그대로 우리는 대화가 성과적으로 개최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그, 그 대목, 그 신년사 가운데서 그 대목을 그대로 여기 이렇게 그 옮겨놨습니다. 아무 그래서 뭐 판문점 직통전화도 다시 열리고 그냥 뭐, 이 뭐 이게 남한에서 회담도 제의하고 지금 야단에 조금 들뜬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조금 입맛이 써요. 이게 뭐 남북관계가 무슨 김정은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일희일비하고, 김정은이 신년사에서 말하기를 아, 내 책상 위에는 이, 이 저 핵단추가 있는 걸 잊지 말라 그랬는데 이 무슨 남북관계 단추도 김정은의 책상 위에 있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평창올림픽 방해하겠습니다 뭐 그런 것보다 훨씬 낫죠. 참 뭐 소망을 갖게 되는 그런 그, 어, 일입니다. 여러분 많이 잊으셨지만요, 꼭 삼십 년 전에 팔팔 서울올림픽 했는데 그때 대단했습니다. 대단히 흥분하고 그랬습니다. 그, 그게 또 아주 나라의 위상을 갖다가 많이 바꿔놨죠. 그 전까지는 해외여행할 때 한국 여권 내밀면은 굉장히 까다롭게 굴었어요. 근데 팔팔 올림픽 한 다음에는 한국 여권 내밀면은 오 코리아 그러고 그냥 비쩍 쾅 입국 도장 찍어주고, 어, 그랬습니다. 그, 근데 이 팔팔 서울 올림픽은요, 별명이 있어요. 솔림픽. 그게 무슨 뜻이냐면 서울 올림픽 빨리 하면 솔림픽이 되지만은 정확한 뜻은 소울 올림픽, 영혼의 올림픽. 전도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제가 그때 그, 어, 선수촌에 그 종교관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기독교관 운영요원 chaplain 가운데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거 뭐 보고 느끼고 그 거기 동참하고 잘 알았어요. 그, 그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어떤 외국 선수 하는 사람이 이태원에 쇼핑을 하러 갔는데 백 미터를 가는데 열세 사람으로부터 전도지를 받았대요. 그래서 불평을 해가지고 그게 신문에 보도되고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솔림픽 그 공식적인 기록이 역대 올림픽 가운데 전도 활동이 가장 활발했던 올림픽, 어, 그렇게 그, 어, 되고 있습니다. 그, 이거 아마 그 솔림픽이란 말은 부흥사 신현균 목사님이 그때 여의도에서 전도대회 했는데, 올림픽 전도대회 했는데 거기서 이렇게 처음 말씀하신 걸로 이렇게 기억되는데요. 평창 올림픽은 폴림픽이 됐으면 좋겠어요. Peace Olympic, 평화의 올림픽. 아, 지금이 얼마나 긴장됩니까? 뭐 핵위기 이런 거 다 그 해소되고 통일에도 큰 그 진보가 이루어지고 평창이란 말을 가지고, 이, 저 평창이란 이름을 가지고 말을 만들면 평화가 창성한 동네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폴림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좀 이 폴림픽을 한번 많이 써주세요. 그래야지 말이 퍼져나가고 또 그대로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이렇게 이 안에 국민들의 통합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팔팔 올림픽 때요. 그때 참 그 그냥 그 국민들이 다 하나가 돼가지고요. 다 협력하고 그런 거 기억할 거예요. 교회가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올림픽 그 하는 동안에 날씨 좋게 해달라고. 정말 올림픽 기간에 비 안 왔어요. 그래서 그 저 그 이 젊은 선수들이, 특별히 유럽에서 온 선수들이 유럽엔 이런 날씨 없다고요. 위통 벗고 돌아다녔어요. 그 동네 막 돌아다녀가지고 동네에서 민원이 일어났어요. 이게 무슨 그 해괴한 일이냐고. 어, 그, 뭐 그, 그럴 정도였어요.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올림픽이 끝난 다음에도 비가 안 와가지고 가을 가뭄이 들었어요. 야, 이거 기도를 너무 세게 했나 보다. 근데 강원도에는 비가 왔어요. 강원도 목사님들은 기도를 좀 덜 했나 보다. <laughs> 그땐 그렇게 하나가 됐습니다. 이번에도 좀 그렇게 하나가 됐으면 좋겠어요. 태극기 오고 촛불로 갈라져 있는데 그것도 좀 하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평창올림픽을 위해서 우선 오늘도 기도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그 사무총장님께서 몇 번 그 기도 중에도 그런 말씀하셨고 그랬는데 체제 분단의 해란 말씀을 하셨습니다. 체제 분단 칠십 년, 천구백사십오 년에 삼팔선으로 어, 나라가 둘로 갈라진 건 영토 분단. 뭐 그때 뭐 미소 공담, 공동회담도 하고 뭐 이렇게 그, 어, 이렇게 하나가 되기 위한 노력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 이 남한에도 정부 세워주고 대한민국 수립되고 북한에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이렇게 그 저기 수립되고, 그로부터 칠십 년께 체제 분단 칠십 년, 김정일의 그 저기 신년사에도 뭐 동지들, 올해 우리는 영광스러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창건 칠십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 행사 크게 하겠다고 미리 선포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더 열심히 이 기도해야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체제분단 칠십 년을 분단 고착 칠십 년이라고도 이렇게 그 말하는데요. 우리가 그 사실을 이렇게 하면서 더 열심히 이렇게 그 기도해야 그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천십오 년에 그 분단 칠십 년을 맞으면서 제가 이 정세와 기도, 일월 정세와 기도 이 순서에서 올해는 주빌리의 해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더 주빌리의 해 그랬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그런 소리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제가 병원에 입원해 있었기 때문에. <laughs> 올해도 여러분 주빌리의 해입니다.
더 더 더 더 주빌리의 해라고 그래도 좋고요. 정말 주빌리의 해라고 해도 좋고요. 올해도 주빌리의 해예요. 주빌리안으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기도해서 아까 사무총장님 말씀하신 대로 이 통일 문제에 있어서 획기적인 진전, 아주 전환이 이루어지는 그런 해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